얘 너프 먹은 거 아니었냐고? 꼴랑 이거 횡에 피해지게 만듦. 근데 내가 축보정에서 쓰면 못 피해. 그리고 사실 저거보다도 이게 존나 사기. 이거랑 이거 두 개가 조합이 초딩 노트에 적힐 법한 스펙이어가지고. 매크로야님 아스카도 하시는구나. 원포. 건강손톱 여전한데 그냥 미쳤다. 뭐지? 이걸 역전? 반격 안 돼. 와, 반격 안 되는 거였구나. 이건가 command? 따라가요. 하단 중단 중단 스매시 하고 육시 잡히나. 훗 훗 원포. <laughs> 다 막아. 그렇지. 뺑고르. 이게 돼? <laughs> 내리면 죽어. <laughs> 와, 역시 잡히나. 와, 이거 막았어. 와, 지렸다. <laughs> 오징어. 까비. 맞고 초풍. 오케이. 보수고. 나락. 그렇지.
Let's go. Let's go. Let's go. 1, 4. 때릴 거 없죠? 걸고 툭! 내 거 데미지가 더 셈. 아우 shit. Nice. 내밀어. 가자. 할 수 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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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게 자피나지. <laughs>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호호, 리화님. 자피나 주캐니까 파해법이 다른가? 아, 근데 폴은 횡상고로 다 피해. 어, 저걸로 다 피함. 지금 횡상고도 이건 못 피하지. 이거 닿냐? 아, 안 닿는구나. 양심 씨. 에? 안 되죠. 공참 각인데요. 그렇지. 왔잖아. <laughs> 자피나가 주캐어도 당해야 되잖아. 어, let's go 모임. Let's go! 한번. <laughs> 이게 거미 자세 원래 자동 가드가 없었거든, 자세 풀 때. 그거까지 줘가지고 더 흉악해졌구만. <laughs> 가뎀 쌓이고. 아, 네. 아! Nice. 횡상고 노렸죠?
갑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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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 리와짜. 거울 치료 안 통하고 이렇게? 아, 본인이 하던 거 맛이 어때? <laughs> 아, 살려주세요. 땅땅. 아, 그냥 맞았어. 개 아픔. 졸라 아픔. <laughs> 역시 자황. 따라하기가 좀 <laughs> 허, 응, 허, 우, 응, 으, 누. <laughs> 大丈夫大丈夫大丈夫 무한 압박 大丈夫 <laughs> 뒤로만 가잖아 이제. 슬라이딩 슬라이딩. 허드 허드 헛. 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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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죠. 시간 끌기? 공창각까지? 헐. 아, 까비! 뭐야? 나이스 잽 두 번 했어? 까미! 죽여주마! 잽을 두 번을 눌러. <laughs> 하단 긁고, 찍고, 공창각하고, 중단하고, 공창손하고, 중단하고, 못 움직이게 하고, 못 내밀게 하고, 하단 걸고, 반피 나이스. 내려 찍고, 캔슬하고, 날리고, 날리고, 오징어. <laughs> 깔끔하게 퇴근.
아이 여벌.
이게 자피나.